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날, 거룩한 주님 아침에 은혜와 평강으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평강의 주님께서 때마다 일마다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함께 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 좋은 일은 서로 강권합시다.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좋은 일은 서로 강권합시다. 이런 제목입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십육 장은 또 우리가 잘 아는 빌립보 교회의 탄생에 대한 배경을 설명해 주고 있고, 또 오늘 본문 십육 장은 우리 구원의 역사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분기점을 이룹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과 실라가 이 차 전도 여행을 시작을 해서 일 차 전도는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고 또 이 차 전도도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막으셔요. 예, 오늘 잠깐 한번 보시면 육 절에 보시면 십육 장 육 절에 성령이 육 절입니다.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 다음에 칠 절에 무시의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갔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성령께서 아시아에서 복음 전하는 걸 막습니다. 그리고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를 않아요. 그런데 이때 새로운 일이 생기는데 구 절에 보면 밤에 환상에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그러니까 여기 마게도냐는 유럽입니다. 이제 그 성지순례를 가서 터키를, 어, 터키라고 하는 나라가 있잖아요. 거기서 큰 다리를 하나 건너면 바로 유럽입니다. 저 마-, 마게도냐가 유럽의 첫 성인데 그 마게도냐 사람이, 그러니까 바울과 실라가 아시아에서 지금 복음을 한참 전하고 있는데 자꾸 성령께서 막으셔요. 그런데 바울이 환상을 보는데 마게도냐 한 사람이 손짓을 하면서 우리를 도우라 손짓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성령의 사람이기 때문에 아, 이것이 하나님의 계시구나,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구나. 바울은 열려있는 사람입니다. 바울은 자기 어떤 주관을 갖고 분명히 하는 사람이지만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성령에 대해서 열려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아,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마게도냐로 인도하는구나. 십 절이 그렇게 보여주고 있죠. 십 절 한번 보실렵니까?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러라. 아멘. 아, 하나님이 우리를 마게도냐로 인도하시려고 하시는구나.
그리고 바울과 실라가 마게도냐로 방향을 틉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인데, 만약에 바울과 실라의 이 복음 선교가 아시아에서 전해졌더라면 아시아가 훨씬 잘 사는 나라가 됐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아시아에서 일 차 선교를 하고 이 차 선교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그들을 유럽으로 방향을 틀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 바울의 이 복음의 역사가 인류의 역사를 바꿨다. 그렇게 말합니다. 아무튼 이 아시아에서 전했던 복음을 유럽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마게도냐, 유럽의 첫 성으로 들어갔는데 그 마게도냐 첫 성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함으로 그곳에부터 새로운 복음의 물결이 유럽으로 흘러가게 된 거예요. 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복음을 과소평가하면 안 됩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복음이 들어간 지역과 복음이 들어가지 않는 지역, 말할 수 없는 차이가 납니다. 복음을 믿는 사람, 안 믿는 사람, 겉으로 볼 때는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지만 세월이 흘러가고 한 세대가 지나가고 나면 전혀 다른 사람이 됩니다. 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이 복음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대단한 겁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복음이 들어온 지 한 백사십여 년 되면서 이렇게 발전하고 변화된 이유가 뭐냐면 복음 아니면 설명할 길이 없어요. 가장 가난한 나라, 가장 육이오의 참상을 걷고 세상에서 가장 비참한 나라, 가난한 나라, 무지한 나라, 흑암의 나라였어요. 근데 이곳에 복음이 들어옴으로 인하여 한 사람씩 한 사람씩 복음으로 깨어지게 되고 오늘 우리가 여기까지 이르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무튼 이 복음이 이제 마게도냐로 유럽으로 방향을 틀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과, 바울과 실라가 아, 이것은 하나님이 그곳으로 인도하시는구나 하고 그들이 그곳으로 가기를 힘썼다. 그래서 마게도냐로 들어갔다. 마게도냐로 들어갔는데 첫 성이 어디냐면 빌립보라고 하는 성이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 빌립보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이 빌립보 지역은 이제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할 때 항상 첫 번째가 뭐냐면 회당을 찾아요. 당시 유대인들은 한 열 명 정도만 살고 있으면 자기들이 모이는 회당이 있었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회당에 가야 유대인들이 모여 있고 그곳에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하고 기도처가 있죠. 그럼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거죠. 자연스럽게. 그런데 이 빌립보에는 그런 기도처가 없었습니다. 근데 마침 강가에 여인들이 모여 있는 거예요. 강가에 대해 여인이라고, 강가라고 할 때 저기 성경을 가서 보니까 강가가 뭐 큰 강이 아닙니다. 우리말로 말하면 시냇가예요. 여기가 지금 그 빌립보 교회가 세워진 곳이고 여기가 그 루디아와 여인들이 있었던 그 강가라고 하는 설명을 하는데 강이 조그마한 시냇가입니다. 그런데 그곳이 아무튼 여인들이 모여 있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뭐 빨래하기 위해서 모였다. 어떤 사람은 그곳에 기도처가 없으니까 예배하기 위해서 모였다. 모르겠습니다. 그곳에 여인들이 있었는데 바울과 실라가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해요.
근데 그 많은 여인들이 복음을 듣는데 오늘 특별히 한 여인이 성경은 초점을 맞춥니다. 십사 절을 보시렵니까? 오늘 본문 십사 절에 보면 십사 절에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여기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옷감 장사였다. 그런데 그 사람은 하나님을 섬기는 여인이었는데 루디아라고 하는 한 여자였다. 그렇게 본문은 소개를 해줍니다. 여기 두아디라 시 자주 옷감 장사. 두아디라 시는 터키 안쪽에 있는 이 옷감 공장이 많았다 그럽니다. 실제로 이 터키 안쪽에가 옷감 공장이 많이 있었는데 옷감을 만드는 조합이 있었고 그 자주 옷감은 당시 인기가 굉장히 좋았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귀족들이 입는 이 자주 색깔은 귀족이나 왕족들이 입는 색깔이에요. 그러니까 귀족이나 왕족들이 선호하는 색감이었기 때문에 이것을 제공하고 공급하는 일은 귀족들과 거래가 있고 왕래가 있는 여인이었다는 거예요. 제가 이제 듣기로는 여기 그 자주 옷감을 만들려고 그러면 뿔소라가 있는데 뿔소라, 뿔소라가 그 발, 어, 자주 색깔을 낸갑죠. 그 소라에 일만 이천 마리에서 일 그램이 나왔다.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뿔소라를 잡아야 거기서 일 그램의 자주, 자주색을 채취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만큼 그 옷감이 귀중하고 그만큼 값어치가 있었다는 겁니다. 이것을 제공했던 두아디라시의 자주 옷감 장사였던 루디아라고 하는 여인이 있었는데 바울이 전한 말을 들어요. 들었는데 오늘 본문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거기 십사 절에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두아디라에 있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그 루디아의 마음을 열어주신 분이 누구지요? 주님이에요. 주께서 열어주셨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도 그렇게 말합니다. 여기 이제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루디아는 누구냐? 하나님이 예비해 두신 영혼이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해보면 알지만 전혀 생각지도 못한 사람이 마음 문을 열어서 듣는 거지요. 이 루디아라고 하는 여인을 하나님께서 마음 문을 열어서 복음을 듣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루디아가 복음을 듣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것은 바로 이어서 루디아가 세례를 받아요. 그와 그 집이, 거기 바로 이어 나오죠. 거기 십오 절에 보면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그러니까 이 여인이 복음을 듣고 바로 세례를 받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짐을 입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이제 이 루디아라고 하는 여인이 중심이 돼가지고 빌립보 교회가 세워져요. 그래서 빌립보 교회는 여러 교회가, 바울이 세운 여러 교회가 있었지만 바울이 옥중에 갇히고 어려운 일을 당할 때 가장 섬세하고 자상하고 따뜻하게 대했던 데가 빌립보 교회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를 읽어보면 바울이 옥중에서 빌립보 교회를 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거기 표현도 여러 가지 나오는데 그 중에 한 표현이 뭐냐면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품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믿음의 선배들이 해석을 할 때 이 루디아라고 하는 여인이 중심이 되어서 빌립보 교회가 세워졌기 때문에 다른 교회보다도 빌립보 교회는 따뜻하고 자상하고 섬세한 어머니와 같은 교회였다. 그래서 바울에게 있어서는 말할 수 없는 위로와 안식을 주는 교회였다. 그렇게 말합니다. 어찌됐든 이 루디아라는 여인이 중심이 돼요. 이제 저쪽에 이제, 아, 이제 한 이십, 삼십 년 전이네요. 저쪽 지방, 이제 위에 지방에 있을 때, 아, 기도원에서 이제 목사님들을 이제 초청을 한다 그래서 이제 한번 갔습니다. 그런데 거기는 서울에 있는 본 교회가 그 루디아라고 하는 여전도에서 이번에는 시골에 있는 목사님들을 좀 섬기고 싶다. 그래가지고 그 루디아라고 하는 여단체에서 와가지고 기도원을 하나 빌렸어요. 그래서 목사님들이 갔는데 뭐 선물이고 거기 음식이며 막 얼마나 따뜻하게 해줘버립니다. 그래서 그 루디아를 못 잊어버려요. 루디아라고 하는 여전도에서, 한 교회 여전도에서 시골에 지방에 있는 목사님들을 섬기고 싶다고 와가지고 그렇게 봉사를 하는 걸 그때 아, 루디아라고 하는 그 여단체가 저렇게 힘 있는가, 이걸 경험한 적이 있거든요. 예. 아무튼 오늘 루디아라는 여인이 이렇게 이제 복음을 듣고 세례를 받았어요. 그리고 이 여인이 뭐라고 말하냐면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우리 집에 유하십시오 하고 강권하여 권하니라. 그러니까 바울은 자비량으로 선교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거저 받았으니 거저 줘야 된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데 대가를 받고 지불하는 하는 것은 복음의 원래 가치를 훼손한다. 그래서 바울은 천막을 짓는 일을 하면서 자비량을 했어요. 그런데 이 루디아라는 여인이 강권해가지고 유하면서, 우리 집에 유하면서 머물면서 여기서 숙식을 하면서 복음을 전하라는 겁니다. 아마 첫 바울에는 처음에는 거절했겠지요. 그런데 이 여인이 강권해요. 그냥 한 말이 아니에요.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나를 주 믿는 여자로 알거든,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우리 집에 유하십시오 하고 강권이란 말은 강하게 권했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바울 일행이 그 강권을 못 이기고 그 집에 거하게 돼요. 이 두 가지 할 수 있죠. 이 여인은 자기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분명한 자기의식이 있었어요. 루디아는.
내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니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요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자기의식이 있기 때문에 나를 내가 주 믿는 자가 아니냐. 그러니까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우리 집에 유해라고 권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나도 이제 주 예수를 믿었으니 주님을 위해서 봉사하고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특권도 있고 의무도 있고 책임도 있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봉사하고 싶다고 하는 강한 의지를 드러내는 겁니다. 나도 복음에 동참하고 싶습니다. 그러니 우리 집에 유하시면서 복음을 전하십시오 하고 이 루디아가 강권한 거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강권의 헌신, 오늘 지금 좋은 일을 서로 강권합시다 하는 말인데 강권하는 헌신은 참 놀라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이 강권의 사랑이기 때문에 그래요. 주님이 우리를 어떤 일을 시킬 때, 주님이 우리를 주의 자녀로 우리를 부르셨을 때 왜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와 있냐면 잊지 마십시다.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와 예배를 드리고 주님을 위해 헌신하고 섬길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주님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기 때문이에요. 이걸 알면 못해요. 주님의 날 아침에 와가지고 예배드리고 성도님들이 이 많은 헌금과 시간과 물질을 다 들여서 주의 교회를 섬길 때 이것은 주님의 사랑이 우리를 포로로 잡았기 때문에 가능한 거지 그러지 않으면 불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왜 그렇게 사도가 됐냐면 자기 고백이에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내가 미쳤어도 너희를 위한 것이고 내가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고 내가 미쳤어도 너희를 위한 것이고 정신이 온전하여도 그리스도를 위한 것이니 왜 그러냐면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내가 살게 된 것은 뭐 때문이냐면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를 강권하시기 때문이다. 그리스도의 사랑에 붙잡힌 거예요. 이것은 사랑의 포로가 된 거예요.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종교행위가 아닙니다. 이거 불가능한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포로로 잡았기 때문에 시간도 드리고 물질도 드리고 목숨도 드리고 순교의 자리까지 나아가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를 강권하시는도다. 이 강권이라고 하는 것은 마부가 말을 몰고 가는 것입니다. 말을 이렇게 월대에 딱 재갈을 먹여가지고 마, 마부가 말을 딱 들고 이리가 저리 가고 그러니까 말이 꼼짝 못해요. 마부가 모는 대로 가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우리를 강권하니 우리가 꼼짝 못하게 주님의 포로가 된 거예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을 섬기되 주님의 사랑에 붙잡힌 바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냥 따라가는 것이 아니고 쫓아가는 것이 아니고 쫓겨가는 것이 아니라 매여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사랑이 나를 포로로 나를 잡아버렸기 때문에, 그 사랑에 붙잡힌 바 되었기 때문에 나는 꼼짝 못합니다. 난 꼼짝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려고 해도 주님의 사랑만 생각하면, 주님의 그 은혜만 생각하면 나는 견딜 수가 없어서 그러지 않으면 내가 화가 임할 것 같습니다. 바울의 고백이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의 사랑의 강권, 이것은 쉬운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에 잡힌 바 되면 성별, 민족, 국경, 이념을 다 초월해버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왜 우리 기독교가 여기까지 세워질 수 있는 줄 압니까? 우리 예수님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총 한 번 쓰지, 쓴 분이 아니다. 우리 예수님은 권력 한 번 잡은 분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책 한 권 쓰신 분이 아니고 하나도 작곡 한, 한 곡도 하신 분이 없고 그림 하나 그린 것도 없고 글 하나 쓰신 분이 쓰시지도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그런데 왜 예수님이 온 세상을 지배합니까? 왜 모든 만민이 그분 앞에 무릎을 꿇습니까? 그리스도의 사랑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의 힘을 이길 수 있는 힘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가 경험했지만 사랑으로 하면 못할 것이 없고 사랑으로 하면 지치지 않습니다. 사랑으로 하면 우리는 끝까지 감당할 수 있는 것이 사랑뿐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사랑, 그리스도의 사랑이 강권한다. 사랑은 언제나 지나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지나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미쳤다 그럽니다. 미쳤지요? 왜 미쳤습니까? 그리스도의 사랑에 붙잡힌 바 됐기 때문에 미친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예수 믿는 사람을 말하면 안 믿는 사람들이 성경으로 말하잖아. 전 정령이다. 저들은 염병이다. 사도행전에 보면 예수 믿는 사람을 염병이라 그랬어요. 실제로 염병이에요. 왜? 그리스도의 사랑에 붙잡힌 바 돼가지고 그 사람들과 만나기만 하면 그 사랑이 감염되니까. 그 사랑이 감염되니까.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는 것은 그리스도의 사랑에 붙잡힌 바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에 붙잡힌 바 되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랑에 붙잡힌 바 되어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머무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 적게 성도 여러분, 주님을 섬기되 교회를 섬기되 주의 사랑의 강권하심을 붙잡힌 바 되어 섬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행복이고 그것이 우리의 기쁨이고 그럴 때 우리의 멍에가 쉽습니다. 너희는 내게만 나와 내 멍에를 메고 배우라. 내 아의 멍에는 가볍고 쉬움이라고 주께서 말씀하신 이유가 그겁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랑의 강권함을 입어서 오늘 이 자리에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지금도 여전히 내가 가만히 그런 생각을 했어요. 성령의 은혜를 가운데 따라서 우리가 지금도 성령은 계속 우리 안에서 주님을 사랑하도록 우리를 강권해요. 주님께 헌신하도록 우리를 강권해요. 기도하도록 강권하고 은혜를 베풀며 살도록 강권하니까 그나마 우리가 사는 것이지, 주님의 사랑의 강권을 걷어버리시면 저희들이 무엇을 할 수 있겠어요? 그렇게 이기적이고 나밖에 모르는 우리가 주님 앞에 할 수 있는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때를 따라서 주님이 사랑의 강권을 우리를 은혜를 베푸시고 감동을 시키시고 감격하게 만들고 그렇게 살아가도록 이끄셨으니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강권하심을 받은 우리는 우리에게도 강권하며 살도록 권합니다. <clears throat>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 이렇게 말합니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울타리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주인이 종들을 시켜가지고 내가 잔치를 베풀었는데 그들을 우리 집에 초대하고 싶다. 그런데 갔는데 안 온다 그럽니다. 나는 밭을 샀다고 그러고 나는 소 샀다고 그러고 나는 장가 들었다고 그러고 나는 갈 길이 바빠서 못 오겠습니다. 그러니까 주인이 하는 말이 산 길가로 다 나가서 산 길가로 나가서 산으로 가서 강으로 가서 어디로 가든지 가서 그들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알았다면 저와 여러분도 복음을 강권하며 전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옛날처럼 막 몇 명 채우기 위해서 막 합시다 한 거 조금 이기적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진짜 그리스도의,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 사는 것이 행복하고, 아, 이 복음이 이렇게 소중한 것이구나. 복음을 바로 안다는 것이 이렇게 행복이구나. 내가 복음을 몰랐다면 내가 어떻게 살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아, 저 사람도 예수를 믿어서 이 복음 안에 살면 얼마나 좋을까? 저 사람도 예수 안에서 살면서 저런 인생의 고통, 무거운 짐을 벗고 주님 안에서 참 안식을 누리며 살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소원이 있다면 그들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주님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라고 소망합니다. 성도의 최고의 영광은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것인 것을 잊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도의 영광이 뭡니까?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거예요. 성도의 영광이 뭡니까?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고 소망합니다. 좋은 일은, 좋은 일은 동참만 해도 행복한 겁니다. 좋은 일은 동참만 해도 좋은 겁니다. 좋은 일에는 억지로라도 져야 할 일이 우리에게 거기에 있습니다. 성도 잘 아시잖아요.
구레네 사람 시몬이 억지로 십자가를 졌는데 그 시몬이 예수를 믿었고 그의 아내, 그의 아들 루포가 믿었고 나중에 그의 아내는 초대교회의 유명한 어머니가 되어서 바울이 루포의 어머니는 내 어머니라. 그래서 우리 그런 고백을 하잖아요. 시몬이 구경 갔다가 십자가를 지고 쓰러지고 쓰러지고 그러니까 군병이 너 이리 와. 네가 대신 쳐. 그 루포, 이 시몬이라는 사람이 억지로 십자가를 졌으니 그때 당시 시몬의 심정이 어떻겠어요? 우리말로 말하면 참 재수없다 그랬겠지요. 그런데 그 억지로 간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고난을 체험하고 주님을 만나잖아요. 그리고 그의 아내가 믿고 그의 아들이 믿고 그리고 초대교회에 아주 명문 가정으로 신앙 가정으로 세워졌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십시다. 좋은 일은 억지로라도 감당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은 일. 이게 좋은 일이다 싶으면, 이것이 좋은 일이다 싶으면 다 그냥 뭐 자존심, 명예 뭐 다 내려놓고 좋은 일이다 싶으면 억지로도 참석하고 동참하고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성도의 삶입니다. 좋은 일은 함께 해야 합니다. 좋은 일은 함께 나눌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좋은 일은 심부름만 해도 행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생각이 떠올랐어요. 옛날 우리 장로님들, 우리 권사님들 다 아시잖아요. 옛날에는 권하는 사회였던 것 같아요. 권하는 사회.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왜냐하면 이제 옛날에 가서 이제 밥을 먹고 그러면 꼭 더 먹어라 그러고 밥을 뒀다가 위에다 더 주고 국도 갖다가 더 부숴주고 더 먹어라. 이거 참 맛있는데 먹어봐라. 그리고 숟가락에다 올려주고 그, 그 사람이 생각이 나. 우리 부모님들이 형제들이 어디를 가든지 더 먹어라. 이거 먹는 걸 저는 좋아, 지금도 먹는 걸 좋아합니다. 죄송하지만 우리 딸들이 먹는 거 사주면 제일 예뻐요. 옷 사준 것보다도. 예, 먹는 걸 좋아해, 지금도. 근데 이 좋은 권하는 사회잖아요. 옛날 아시잖아요. 뭘 또, 뭘 또 권했지요? 안 좋은 것도 권했어요. 술도 권합니다. 한 잔 먹고, 한 잔 받아. 아, 그랬어. 한 잔만 받으라니까 막 땁니다. 그리고 술을 얼마나 권하지 뭐. 담배도 권합니다. 다른 건 아까라 그러면서 담배 딱 꺼내갖고 딱 보면서 한 대 딱 주고 얼마나 멋지게 보이잖아요. 권하는 사회. 그러나 술, 담배, 나쁜 것은 권할 필요 없습니다. 좋은 것은 권해야 돼. 우리 이제 권하는 것을 잊어버렸어요. 좋은 것은 권해야 됩니다. 좋은 것은 권합시다. 시작. 좋은 것은 권합시다. 아멘. 아멘. 설교도 권, 권하는 거예요. 설교는 뭡니까? 권면이에요. 권하는 거. 예수를 믿읍시다. 신앙생활 합시다. 우리가 열심히 주님을 섬깁시다. 이거는 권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좋은 일은 심부름만 해도 행복합니다. 잘 아신 대로 이제 이 말씀만 드리고 마치렵니다.
지난번에 우리 다니엘 기도회 할 때 <clears throat> 사랑의 헌금을 우리 성도님들이 드렸습니다. 감사하게도 삼백만 원의 사랑의 헌금이 나왔어요. 예, 그런데 작년에도 이제 그 정도 조금 도왔던 일이 있는데 올해 이제 누구를 어떻게 도와야 될까 하고 있었는데 마침 이제 제가 조금 이제 몇 년 전부터 알고 있었는데 요르단 선교사 한 분이 계셨어요. 국내에 또 들어와 계시는데. 그런데 이제 다니엘 기도를 하는 과정에 그분이 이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이제 이렇게 개인적 사석에서 만나서 이야기를 했는데, 요르단에 선교를 하시다가 어, 딸을 잃었어요. 그 휩쓸려가지고, 물에 휩쓸려가지고. 근데 딸하고 아들이 있는데 딸을 잃었습니다. 그런데 사모님이 그 충격으로 한 삼 년 후에 돌아가셨어요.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이제 요르단 선교를 접고 국내에 와가지고 이제 그 이 우리나라에 들어온 여러 그 이민객들 그런 분들을 이제 시와 연결해가지고 선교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딸을 떠내려 보내면서 구하려다가 목사님이 다리를 이렇게 돌에 찡겨, 찡겨가지고 목사, 목사님도 의식을 잃었는데 다른 분이 와가지고 구해가지고 생명은 살았는데 다리도 지금 절어요. 한쪽에 신경이 죽어가지고. 그런데 이제 마침 그때 또 뭐냐면 목사님 기도 좀 해주세요. 이제 우리 아들이 서울에 직장생활 했는데 갑상선 암이라 그럽니다. 그리고 병원에 수술을 하게 됩니다. 아, 그래요. 근데 마침 이제 연결, 이렇게 그 우리 다니엘 기도 연결해서 아, 저분을 참 도울 수 있으면 좋겠다. 근데 이제 마침 우리 성도님들이 이렇게 헌금 주셔가지고 이제 그 액수가 나와서 이제 전달을 했어요. 근데 이 선교사님이 아, 너무 감동을 받아가지고 그래서 성도님들에게 편지를 좀 써서 드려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너무 감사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목사님, 이것은 선교사님, 이것은 주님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 조금 이루어야 되는 거니까 절대 그런 부담 갖지 마십시오. 이제 그렇게 해서 전달을 했어요. 근데 전달하고 난 제가 오냐면 너무 행복한 거예요. 왜냐하면 심부름만 아시잖아요. 어렸을 때에 제가 기억합니다. 성수야, 너 저기 좀 맛있는 거 했는데 작은 집 좀 갖다 주고 올래? 그러면 좀 멀어도 예 하고 갑니다. 냄비 들고 막 뭐 들고 막 갖다 주라면 좋아요. 그러잖아요? 근데 반대로 가서 뭐 좀 빌려가지고 와라. 뭐 좀 가지고 와라. 엄마가 이야기하는데 뭐 좀, 뭐 좀 빌려오라고 한다고 해서 좀 빌려갖고 와라. 그러면 싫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좋은 일은 심부름만 해도 행복하구나. 그래서 아, 이거 알았어요. 제가 좋은 일은 심부름만 해도 행복하구나. 좋은 일은 전달만 해도 행복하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좋은 것을 강권하는, 주의 복음을 강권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오늘 전해드렸지만은 어느 글귀를 읽었습니다. 삶은 뭐냐? 살아가고 배우고 사랑하고 좋은 것을 남기는 것이다. 그래서 제가 이것을 제 마음에 새깁니다. 삶은 뭐냐? 그냥 살아가는 거죠. 삶이 뭡니까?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왜 오늘 지금도 우리가 살아있기 때문에 삶은 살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 늘 배우는 겁니다. 아, 늘 부족하고 늘 모자라고 늘 나약한 걸 배워가는 겁니다. 그리고 사랑은, 삶은 뭡니까? 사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삶은 좋은 것을 남기면서 살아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하고, 오늘도 그리스도 안에서 배우고, 오늘도 그리스도 안에서 좋은 것을 남기는 삶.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좋은 일은 강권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예찬교회가 좋은 것을 서로서로 강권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루디아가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이 말씀 늘 마음에 와닿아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친구에게 뭘 좀 주려고 그랬더니 친구가 절대 사양합니다. 그럼 뭐라고 합니까? 어이, 나를 친구로 알거든 받아. 그러잖아요? 나를 친구로 알거든 받아. 그 말이에요. 자기 집에 유하면서 복음을 전하라 그러는데 바울이 거절하니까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가 주 믿는 자가 아니냐. 내가 주님을 믿는 사람 아니냐. 그러면 우리 집에 유하고 복음 전하는 것이 뭐가 나쁘냐. 그냥 맹세, 그냥 체면치레로 말한 것이 아니에요. 강권하여, 강권하여 유학이 아니라, 강권하여 유학이 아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남은 생애 동안 좋은 일은 강권하여 생명을 구원하고 강권하여 좋은 것을 나누는 우리 예찬의 모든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